3월 12일 10년에 20억을 모으기를 도전하고 있고 기록에 남기고 있는 진화입니다. 오늘도 <laughs> 매수했는데요. 오늘 저도 5분할로 이렇게 매수를 지금 계획하고 지금 번개탄 매매죠. 번개탄 매매 5분할로 사고 있는데 오늘도 좀 쫄려서 마지막 한 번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5분할 중에 5분의 1, 그 중에 반만 샀습니다. 반만 사고 지금 반 정도 남아 있는데 지금쯤이면은 비중이 금액이 산 금액보다 얼마 안 돼서 크게 거의 다 샀다라고 이렇게 보면은 되는데 조금 <laughs> 제가 어제 영상을 남겼는데 너무 혼자 촐싹되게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것 같아서 장도 안 좋은데 근데 저만 생각해서 그렇게 영상을 찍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사실 어떤 지표를 지금 여기다 갖다 들이대도 이렇게 공포장에 주식이 떨어지는데 여기서 그 지표에 따라 주가가 올라가느니 뭐 하느니 사실 그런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로 저의 생각, 제가 주식을 하는데 정말 저는 떨리는지, 저도 금액이 사실 정말 많은 금액을 갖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도 적은 금액은 아니라고 봐요. 그냥 작은 개미 입장에서 저도 지금 사고 있는 그 매매를 하고 있는 현재 들고 있는 그 금액이 억대입니다. 억대. <laughs> 억대인데 근데 1억 아닙니다. <laughs> 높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정말 정말 이거 찍어야 되나? <laughs> 그럴 필요까지 없지만은 제 정말 진짜 제 생각, 제가 주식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지금 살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그냥 기록에 남아 보려고 해요. 기록에 남겨 보려고 합니다. 저는 주식뿐만 아니고 모든 일을 할 때 동일합니다. 항상 어떤 사업이라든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투자를 하고 거기에 손해를 봐야 되고 또는 내 인생의 시간을 거기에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선택을 해야 되는 시기가 있을 때 저는 시작을 하기 전에 진심으로 제가 제 자신이 허락을 할 때까지, 받아들일 수 있을 때까지 계속 고민을 합니다. 물어봅니다. 제 자신한테. 그게 뭐냐면 어떤 일을 할 때 무조건 잘 될 거라는 그런 청사진을 보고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됐을 때, 정말 최악일 때, 그때 너가 그거를 감당할 수 있겠냐, 그렇게 몇 번을 물어봅니다. 사실 몇 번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그게 고민이 되고 해결이 안 되면 몇 개월도 제 자신한테 계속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게 제 자신이 오케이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업이나 어떤 일을 할 때 그때 영업이라든지 그런 어떤 사업 구상이라든지 그런 거는 그 이후의 일이고, 맨 처음에 제가 하는 행동은, 첫 번째 제가 하는 거는 그겁니다. 제 자신한테 내가 만약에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게 잘 안 됐을 때, 망했을 때, 최악의 상황일 때 과연 네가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러면 당연히 힘들겠죠. 그 힘든 상황을 너가 극복할 수 있겠냐, 또는 받아들일 수 있겠냐. 극복을 못하더라도 그런 힘든 삶이 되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겠냐라고 정말 물어봅니다. 제 자신한테. 그래서 그게 오케이가 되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을 시작을 하는데, 뭐 사업도 그렇고 지금 이 주식도 제가 주식을 새롭게 한 3년 정도 하고 좀 쉬었다가 다시 주식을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하고 지금 한 1년 정도 됐죠. 1년 정도 된 상태인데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똑같이 맞고 주식이 대공황이 오고 폭락이 오고 세계 경기가 망가질 것 같고 이런 위기와 불안감이 있죠. 주식 계좌 보면은 당연히 다 마이너스가 나 있는 상태고, 하지만 정말 주식을 처음 제가 시작하기 전, 다시 시작하기 전에 저는 제 자신한테 몇 번을 물어봤습니다. 몇 번. 뭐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 100번 이상 제 자신한테 너 여기에 주식에 넣는 돈을 다 꼴 수도 있고, 응? 그 돈을 날릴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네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느냐? 정말 그럴 수 있겠느냐? 네 재산인데 그럴 수 있겠냐라고 제가 오케이 할 때까지 정말 고민을 하고 주식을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최악의 상황이어도 돈은 건집니다. 어느 정도의 금액은 있겠죠. 근데 그걸 떠나서 지금 당장 내가 주식으로 돈을 잃어서 실패를 해서 주식 잔고에 내가 빵원이 되더라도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진심으로. 예, 그렇게 되길 바란다는 게 아니고 그게 무슨 마음이냐면은 그럴 각오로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clears throat> 주식이 내 뜻대로 또는 정말 예상치 못한 어떤 이런 사건들로 인해서 주식이 폭락을 하고 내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도 결국 저는 처음 주식을 하기 전에 계좌 내 돈이 빵원이 돼도 그거를 감당하고 시작을 하겠다라고 제 자신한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주식이 더 밀리던, 뭐 물론 수익이 나면 기분이 굉장히 좋죠. 손실 나면은 속 쓰리죠. 그건 맞아요. 그게 그렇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 그 두려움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진심으로 진짜로 주식이 이렇게 밀려서 내가 원하는 가격대 더 싸고, 이래서 오늘 주식을 보면은 어우 너무 다 바겐세일 같고 <laughs> 너무 주식이 싸 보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이렇게 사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저점이라서 사냐, 물론 저점일 것 같아서 사는 것도 있죠. 항상 저점일 것 같아서 샀는데 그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 뿐이지만 <laughs> 근데 그래서 이게 이제 오늘 거의 이제 돈을 그 번개탄 땡긴 그 돈까지도 오늘 다 는 상태에서 이제 더 떨어지면 어떡할 거냐. 그러면 뭐 돈이 이제 더 이상 없으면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면서 본업에 충실히 이제 살면서 돈이 생기면은 여유가 되면은 더 넣고, 그래서 주식이 거기서 더 대폭락을 해서 뭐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그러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뭐가 두려워요? 결국 최악은 그 돈이 날아가는 것 뿐인데. 그리고 지금 아직 건강하고 현금 흐름 있고 직업 있고 돈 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먹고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 이 돈 없어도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대신 내가 어떤 투자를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라서 그거에 대해서 감당할 준비를 돼야지만 그렇게 주식을 할 때 편하게 그렇게 할 수 있고 고통받지 않고 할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진심으로 <laughs> 진짜 얘기하지만 <laughs> 네, 너무 촐싹대고 이게 영상 찍을 때만 막 영상 끄고 나면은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조바심 나가지고 막 이러지 않고 그냥 제 정말 제 생각, 제 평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제가 주식 몇 명하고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은 떨어지니까 그 사람들도 계좌를 볼 거 아니에요. 보면은 제가 오늘 톡을 남겼습니다. 어떠냐고, 멘탈 괜찮냐고, 무섭지 않냐고. 그래서 걱정이 되니까, 아무래도 모든 사람이 저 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물어봤더니 뭐 다 <laughs> 제가 정신교육을 많이 시켜놨는지 뭐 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괜찮아, 뭐 오케이, 뭐 돈 생기면 난 더 늘래, 뭐 더 넣을래, 뭐 대공황 오면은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대공황이 온다? 그러면 보통 그 지난 과거를 보면은 대공황이 와도 한 3년 정도 주식이 폭락해서 그렇게 주식이 이렇게 있다가 결국에는 올라옵니다. 이게 사람이 사는 이 인류가 물론 다 계속 발전을 해 나가면서 그렇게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면서 이렇게 사는 그 기본 틀이 있기 때문에 정말 세계 이 전 지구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주가는 올라가고 주가라는 게 없어지지 않는 한 아무리 폭락을 해도 주가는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3년의 대공황이 만약에 온다. 그게 온다 쳐. 그래서 내 계좌도 터지고 돈도 많이 깎이고 돈도 얼마 없다 쳐. 그러면은 대공황이 왔어요. 그 오면은 제 직업이 있지 않습니까? 직업이 있기 때문에 3년 동안 저는 주식에 그때부터는 주식에 적금 넣듯이 매달 넣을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안 돼, 정말 대공황이 왔을 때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지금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막 공포감에 쌓여서 감정적으로 주식을 팔거나, 물론 여기서 더 파는 게 이득일 수 있어요. 그래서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나중에는 몇 년이 지나든 수익이 날 수 있다. 이 주식 시장에서 살아남기만 하면, 버티기만 한다면 수익이 날 수 있다. 물론 종목이 회사가 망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몰빵 안 하고 이렇게 분산 투자하고 그리고 최대한 ETF 쪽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 그렇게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대공황이 오든 여기서 주가가 떡락을 하든 <laughs> 상관없습니다. 주가가 안 올라올까요? 저는 올라온다고 보고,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 그 시나리오, 그냥 제 생각을, 물론 맨날 틀려서 그렇지만 저는 솔직히 3월 달이 정말 길어봤자 3월 달 말까지는 안 갈 것 같고 한 3월 달이 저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난 과거를 봐도 그렇고, 왜냐하면 지금은 지표나 이런 게 정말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그런 거 사실 필요 없을 거라고 봐요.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오늘 WHO에서 팬데믹 선포를 했습니다. 선포를 했고 예전 과거에도 봐도 그런 선포를 하고 났을 때 주식이 저점이었다는 거, 정말 전 세계적으로 선포가 됐을 때 그때가 그 시기가 주식의 저점이었다는 거. 여기서 한 가지 더 문제는 물론 유가 지금 오펙에서 유가 폭락 때문에 그런 변수가 하나 더 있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변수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오지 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모두 다 같이 지금 금리 인하하고 재정정책도 피려고 하고 그리고 양적 완화도 지금 뭐 할 것 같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옛날 2008년 때 그게 어떻게 해서 발생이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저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릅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그거를 찾아보고 해봤지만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이게 물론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어디서 블랙스완이라고 엉뚱한 데서 이게 터져버리면 그거를 잡을 수, 인간의 힘으로 경제적인 거에 대한 어떤 정책적으로 이걸 잡을 수 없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런 경험을 통해서 발전한다고 봐요. 그런 어떤 금융시장이 저는 발전하고 있다라고 보고, 뭐 간단하게 예를 들면 그거죠. 우리나라가 예전에 IMF가 왔을 때 그때 달러가 많이 부족한, 그리고 그게 달러의 중요성을 알고 그 이후부터 우리나라가 달러 보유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처럼 2008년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 그때도 그런 게 그 전에 그런 거를 경험을 했다면 아마 2008년에도 그만큼까지 폭락은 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제 생각입니다. 내 피셜이고 뭐 틀려도 뭐 알고 틀리면 내 손해. <laughs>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지금 미국도 그렇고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는 건 2008년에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뭐 신뢰를 하든 믿지 않든 그거는 뭐 각자 본인의 투자자의 몫이긴 하지만 지금 뭐 은행도 그렇고 뭐 은행 트럼프가 지금 은행 조건도 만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정말 노력 많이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딱 한 국가 빼고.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뭐 지표를 봐도 지금 경제 불황이 오는 그런 지표들을 이렇게 체크를 하잖아요. 그 중에 하이일드 그쪽 지표만 지금 조금 많이, 사실 좀 많이 상승을 하긴 했는데 그거 하나 빼고는 지금 어떤 경제 불황이 올 거라는 지표상이 사실 지표로 보고 100% 판단할 수 없지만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그거라도 안 믿고 판단을 안 한다면 그냥 감으로 하는 거나 뭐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봐도 경기 불황은 올 확률은 적다. 근데 <laughs> 갑자기 내일부터 경기 불황이 올 수도 있겠죠. 오면 어떡하냐? 오면 어떡하냐? 어떡하긴 뭘 어떡합니까? 오면은 계좌 터지는 거 이렇게 뭐 좀 몇 개 터지고 뭐 그렇게 되고 나면은 다시 또 열심히 돈 벌어서 불황일 때 3년 동안 대공황일 때 주식에 돈 넣어두면 뭐 한 6년 후에 돈 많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laughs> 나중에 늙어서 실버타운 들어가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laughs> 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했지만 그냥 지금 많이 고통스럽고 힘든 시기인 거 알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자신한테 다시 한번 너가 처음에 주식을 했을 때 그 마음가짐, 잘 안 됐을 때 그런 마음이 지금은 돈이 어느 정도 정말 실제로 넣었을 때 흔들리지 않기를, 그런 부분을 다시 되새김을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는 몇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뭐 주식을 제가 잘하는 것도 아니고 다 비슷비슷하거나 저보단 잘하실 겁니다. 근데 힘든 거는 힘든 거니까 그래도 이 시기 때 잘 판단해서 뭐 손실을 최소화해서 뭐 매도를 치든 아니면은 버티든 뭐 어떤 거를 선택을 하든 우선 공포에 휩싸여서 감정적인 생각은 하지 말고 이때일수록 돈의 현금 흐름, 그냥 본업이 있으니까 전업 투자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본업에 더 열심히 해서 살다 보면 언젠간 빛이 올 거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 빛이 아주 멀리 있지 않다. 지금은 공포에 휩싸여서 정말 주가가 폭락할 것 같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지금도. <laughs> 그래서 아무튼 정신적 멘탈 잘 잡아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진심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어제 너무 촐싹돼가지고 아무튼 영상이 쓸데없이 길어졌는데 화이팅하고 아무튼 이 시기 잘 극복해서 계좌 플러스 돼서 웃으면서, 그때는 진짜 웃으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전 믿습니다. 어쨌든 화이팅 화이팅. 진짜 아직 괜찮아. 그리고 난 아직 살아있다. 생존.